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연약초TV 김성도입니다. 이제 강추위는 더 이상 없을 것 같은데요. 이제 우리의 명절 설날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그나저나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오도 가도 못하고 큰일입니다. 그러나 마음만은 부모 형제 가족들과 함께란 마음으로 설 명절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뇌졸중은 사계절 모두 발생하지만 요즘처럼 날씨가 추울 때 가장 많이 일어나는 질병으로 각별히 주의를 해야 합니다. 우리 몸에는 갑자기 찬 기운을 맞으면 심장의 부담이 커져서 급격히 혈압이 오르기 때문에 추운 겨울 날씨에는 주의해야 하며, 우리나라 3대 사망 원인 중에 첫째가 평소에 혈압이 높으신 분들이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눌러 알림까지 눌러주시고 건강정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갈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갈대 뿌리를 한방에서는 노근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대표적인 고질병으로 혈압과 당뇨, 심근경색, 고지혈증, 동맥경화증을 들 수가 있는데요. 먼저 갈대와 많이 비슷한 억새는 산이나 산기슭에서 잘 자라고, 갈대는 강가나 습지 주변에서 잘 자라지요. 그러므로 억새는 물가에서 살지를 못하고 갈대는 물을 떠나 살지 못하는 특성이 있다고 합니다. 갈대의 성미는 달면서 차고 독이 없으며 작용은 부위는 간과 폐, 심장에 들어갑니다. 갈대 뿌리는 한약명으로 노근이라고 부르고 각종 연구를 통해 현재 뇌졸중과 치매를 막을 수 있다는 내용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뇌졸중과 치매 환자는 매년 급격하게 불어나 현재 100만 명 가까이 육박하고 있으며 혈관이 막혀 혈액 공급이 안되어 뇌출혈 또는 뇌경색 등의 각종 질환을 야기시킵니다. 현재 우리나라 의학 연구팀에 따르면 노근이 뇌세포를 막아주고 치매에 대해서 매우 효과가 있으며 영양분을 보충해 뇌신경염증을 없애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또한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분비를 촉진시켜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뇌졸중, 뇌경색 등의 질환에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한 제약회사에서는 갈대뿌리 추출물로 만든 물질이 치매의 치료에 효과가 있는 것을 발견하고 조만간 신약 개발 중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피부 미용과 얼굴 주름살을 없애주기도 합니다. 갈대뿌리 리그란은 신장과 방광 쪽의 염증 치료에도 도움을 주며 성장 호르몬을 촉진하는 작용도 겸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체내 나트륨과 염분을 몸 밖으로 배출해서 소변을 잘 못 보는 사람에게 이뇨작용에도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답니다. 지금 보시는 이것이 갈대뿌리인데요. 깨끗이 다듬어 잘게 썰어 차로 달여 드시면 됩니다. 갈대뿌리는 해독작용이 아주 탁월해서 공해로 인한 중금속을 배출하고 몸속에 있는 갖가지 독소를 제거하기도 합니다. 술독으로 인한 얼굴 주독과 황달에도 아주 좋습니다. 특히 술 중독에는 갈대뿌리를 달여 먹으면 조혈 기능이 높아져 신통하게 효과가 있어 몸의 기능을 정상으로 회복시켜 줍니다. 갈대뿌리는 경제적으로 부담이 없이 누구나 쉽게 구해 약용이나 건강식품으로 먹을 수 있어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도시에서 사시는 분들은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건강을 생각해서 주말로 시골로 나가시어 직접 채취해서 드시면 아주 좋은 건강식품이 될 것입니다. 그 밖에 시력 저하와 사물이 겹쳐 보이는 증상, 어지럼증과 두통, 반신마비 등에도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갈대뿌리를 채취할 때는 오염되지 않은 차가 다니지 않는 시골 강가에서 채취하시고 갈대뿌리를 깨끗이 씻어 잔뿌리를 제거하고 껍질은 물에 담궈두면 잘 벗겨집니다. 껍질을 벗기고 잘게 썰어 말려두고 정량을 물로 달여 차로 드시면 아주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갈대 뿌리를 드신 분이 부작용으로 설사를 할 수도 있는데 이런 분들은 대추나 옥수수를 함께 넣고 달여 드시면 편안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갈대 뿌리를 되도록이면 생즙으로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무쪼록 갈대 뿌리가 시청자 여러분들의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자연약초TV 김성도였습니다.